안녕하세요. 쫑이 꽁누나입니다. 오늘은 디폼블록 오방색 팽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방색 팽이란 바로 짜잔! 얘예요. 우리 얘를 어떻게 만들지 지금부터 같이 해요. 디폼블록을 풀어보겠습니다. 야! 있는 팽이 심이 이렇게 옆에 있고요. 뭐 얘는 약간 옆에다 둘게요. 잃어버리지 않게 잘 두시면 돼요. 그리고 디폼블록 팽이 오방색을 할 거예요. 오방색은 원래 오방정색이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없는 색깔은 딱 하나, 흑색이 없어요. 오방색에서 필요한 건 황색, 황색은 노란색이죠. 그리고 적색, 그리고 초록색, 그리고 파랑색과 흰색으로 오방색을 표현합니다. 여기서 빠진 건 아까 말했듯이 흑색만 없어요. 그럼 이제부터 디폼블록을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까지 완성했습니다. 가운데 구멍 꼭 비워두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위에도 도안을 보고 맞춰주시면 돼요. 디폼 팽이가 완성됐습니다. 아직은 팽이 상태는 아니죠. 오방색 팽이 우리 이렇게 만들어 봤으니까 우리 이제 여기다가 조심히 껴볼까요? 여기 가운데 구멍 난데 얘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팽이 심을 여기다가 붙여보겠습니다. 돌려볼까요? 와! 진짜 잘 돌아가요! 와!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리 이거 다음에도 같이 만들어요. 꼭이요.